그럼 근데 그런 분들이 사실 뭔가 재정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뭐 남편이 됐든 뭐 아내분이 됐든 이 현장을 잡고 싶어요. 이 배우자의 불륜을 잡고 싶어요. 근데 의뢰는 하고 싶어. 근데 돈이 없어. 이럴 때는 솔직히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업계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정말 지극히 개인적으로, 또는 만약에 내 가족이 그런 일이 생겼다, 평생 그냥 그렇게 힘들게 사실 거냐, 또는 잠깐 경제적으로 힘들어가지고 해결을 하고 나서 보상을 받을 거냐. 저 같은 경우는 후자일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어쨌든 의뢰를 맡기기 전에 조금 경제적으로 어려우신 분들은 당연히 의심스러워서 맡길 수는 있겠지만 확신을 가졌을 때 의뢰를 맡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의심인 단계에서 의뢰를 맡겼을 경우 아닌 경우에는 비용만 낭비하실 수 있잖아요. 대신 확신을 가지고 진행을 하고 자료를 확보했을 때는 어떤 소송에 의해서 위자료까지 받을 수 있으니까 그 위자료로 내가 의뢰 비용을 충당하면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이제 의뢰 비용이 부족한 부분이라면 정말 현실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주변에 돈을 꾸시든지 아니면 뭐 금융 쪽에 대출을 받으신다든지 그렇게 하셔가지고 자료를 확보하고 나신 이후에 위자료를 받아서 그거를 상환을 하신다든지 그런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보통 이제 가끔 의뢰인들이 좀 많이 비싸네요, 비싸서 못하겠네 하면 어쩔 수 없는 거죠. 하질 못하는 거지. 정말 저렴한 업체는 한 명 들어가가지고 뭐 하루에 요즘에 뭐 20만 원, 30만 원 하는 곳도 있다고 하는데 그런 곳에 맡기고 싶다면 어쩔 수 없죠. 혼자 할 수 있는 곳, 혼자 할 수 있는 사건에 혼자 들어간다고 하면 상관없는데, 근데 제가 그 상담을 해봤을 때 혼자 들어갔을 때 해결할 수 있는 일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기준금액에 대해서 견적을 내드렸을 때 비싸서 힘들 것 같아요, 또는 조금 더 저렴하게 해줄 수 없냐고 했을 때 저희도 저렴하게 해줄 수 있는 부분은 인원을 감축하는 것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렇게 했을 때 괜히 자료는 자료대로 확보 못하고 저희가 실수를 해버린다면 오히려 의뢰인분은 그 돈을 빌려서까지 오셨는데 해결까지 못하신다? 차라리 저희는 진행하지 말라고 하고 있거든요. 과연 나에게 어떤 게 지금 더 좋은 걸까라고 판단하셔가지고 안 아깝겠다는 결과를 얻으실 때까지 믿고 맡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직까지는 대한민국에서 남자분들이 경제력으로 우위가 있지 않습니까? 여성 의뢰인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남편한테 생활비를 이렇게 받아서 생활하는 분이 많다 보니까 금전적으로 많이 부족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많이 빌리고 대출 알아보시고 하던데.
저희 신용카드도 받아요.
아, 결제요?
네.
네. 신용카드 뭐 다 되죠. 네. 정상적으로 저희가 이제 등록하고 하는 업체니까. 네.